예, 안녕하십니까. Bae성민입니다. 자, 우리 메톡스의 견해를 한번 이제 요약을 한번 해보죠. 예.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요 논문의 전체적인 그 방향은 메톡스의 이제 주장이죠. 예, 메톡스의 이 주장을 검토하는 것이 우리 지금 우리 교재, 우리가 지금 요 하고 있는 수업의 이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메톡스의 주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메톡스가 얘기하는 소위 말하는 대응 방식, 이 대응 방식에 대한 네 가지 대응 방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메톡스의 그 반론이 나오는 것이죠. 예, 반론이 나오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뭐 지난 시간에도 이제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큰 줄기를 좀 파악을 하고 나서 그 세부적인 논의를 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메톡스의 주장은 다른 게 아니고요. 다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면 약간 좀 뭐 복잡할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은 뭐 주장을 하고 또 반론을 제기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반론을 제기하고 또 답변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약간 이제 논의가 복잡할 수는 있지만은 어떤 메톡스의 주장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고, 그리고 메톡스에 대한 이 논문의 저자의 답변 역시 그 결론은 아주 단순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핵테러죠, 핵테러. 자, 핵테러라는 문제가 발생을 했다는 말이죠. 예, 다른 게 아니고, 예. 지금 뭡니까? 다른 게 아니라 그냥 핵테러가 발생을 했어요, 그냥. 예, 그 말입니다. 예.
그냥 핵테러를 발생했는데, 예, 일단 알람을 맞췄어요. 자, 핵테러가 발생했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 말입니다. 그 말. 예. 그 메톡스의 결론은 뭐냐 하면은, 자, 핵테러가 났다. 그 제가 이야기했던 두 가지 특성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핵테러라는 것은 뭐 군대와 군대 혹은 국가와 국가 사이의 어떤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요것 좀 기억해 두세요. 지금 여기서 다루는 것은 국가 대 국가 간의 핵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걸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체가 테러리스트잖아요. 예, 테러리스트라는 거고, 대상도 지금 민간인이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민간인이 포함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핵테러가 만약에 일어났다. 그러니까 그 핵테러를 가하는 사람이 테러리스트고 대상이 민간인 혹은 민간인을 포함한 대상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메톡스의 이야기는 뭐냐면은 핵억지력을 위해서는 핵보복도 허용이 된다. 핵억지력을 위해서는 핵보복, 그러니까 핵테러에 대해서는 핵보복도 허용이 된다라는 것이 메톡스의 이제 이야기인 것이죠. 예. 예, 메톡스의 이제 이야기인 것이고, 그러니까 핵억지력을 통해서 이제 예방하는 거. 핵억지력을 통해서 핵테러를 예방한다. 그런 말이죠. 자, 근데 요거를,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할게요. 지금 내가 말을 조금 꼬아서 해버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메톡스의 주장은, 그럼 핵테러에 대해서 1번, 핵 억지력으로 예방한다. 요게 메톡스의 주장이에요. 자, 그런데 요 말이 함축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그러면은 핵 억지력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핵보복. 핵보복이라는 것은 핵으로 테러를 가하면은 내가 그러니까 테러를 당한 국가가 다시 핵으로 다시 그 테러리스트에 공격을 가한다는 거죠. 보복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보복이 허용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주장, 핵억지력으로 핵테러를 예방한다는 주장은 기본적으로 핵억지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핵보복이 허용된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메톡스의 주장이고요. 반면에 메톡스의 주장에 대한 그 저자, 이 논문의 이 저자의 반론은 뭐냐면은 그것이 아니라 테러리스트를 검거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국제 사법재판소를 통해서 판결을 받게 하자. 전쟁에 대한 책임 혹은 전쟁 범죄에 대한 책임을 법적으로 묻게 하자는 것이 저자의 반론이었던 것이죠. 네. 그러니까 요게 골자예요. 요게 골자이기 때문에 요 골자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논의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인가. 계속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계속 이제 강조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세 개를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 메톡스 주장은 이제 알게 된 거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핵테러가 발생했을 때 대응하는 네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 중에서 메톡스가 선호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메톡스도 할 말이 있잖아. 그러니까 메톡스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메톡스가 또 어떻게 반론을 펼치는지 그거까지는 알아두셔야 돼요. 요 논쟁에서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핵테러가 발생했을 때 그에 대응하는 네 가지 방식, 그리고 그 네 가지 방식 중에서 메톡스가 선호하는 것, 그리고 메톡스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메톡스가 어떤 식으로 답변을 했는지 일단 요거까지는 알아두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저자가 또 메톡스의 견해에 대해서 어떻게 또 반론을 펼치는지, 예, 요렇게 논의가 전개되기 때문에 그 각각의 내용은 적어도 중요한 부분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예요? 이제 어떻게 논의가 전개된다는 것은 제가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그럼 네 가지 전개 방식하고 메톡스의 반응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가지 대응 방식은 뭐 복잡한 건 없어요. 네. 자, 핵테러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네 가지 대응 방식 한번 볼까요? 네. 아, 메톡스 주장을 조금만 자세하게 그 앞 시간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도 복습 차원에서 간단하게만 이야기할게요. 그러니까 민간이 아까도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문제는 군대와 군대끼리 전쟁을 하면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규전이고 어떤 전쟁의 규칙에 따라서 그냥 전쟁을 하는 게 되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핵테러. 이게 이제 그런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죠. 메톡스 이야기는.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테러리스트는 정치적 책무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쓴다. 예, 3번. 그 다음에, 도덕이 요구하는 것은 국가 생존, 안보 이익과 일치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러면은 뭐냐면은 특별한 억지수단. 특별한 억지수단이 필요하다. 아니, 그러니까 민간인을 대상으로 한 이 핵테러의 가능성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테러리스트는 정치적 책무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특별한 억지수단, 특별한 뭐 예방수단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이고요. 마지막으로는 뭐냐면은 이 테러리스트가 미국 그 도시에 대한 공격을 감행한다면 이것은 최악의 상황이 될 것이다. 자, 따라서 뭐냐면은 핵테러를 핵 억지력으로 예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것이 도덕이 요구하는 거다. 요렇게 메톡스가 주장을. 요게 이제 메톡스의 기본적인 논증인 것이죠. 예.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예, 계속 또 반복을 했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 가지 대응 방식은 또 알아두셔야 됩니다. <laughs> 자, 1번 보복하지 않는다. 보복 안 한다. 보복 안 한다. 아니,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응 방식이 몇 가지 그게 있잖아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복은 하지 않고 사태 수습. 2번. 자, 요것은 무엇의 대응 방식이냐? 바로 핵테러에 대한 대응 방식입니다. 예. 자, 요 대응 방식까지만 하고 잠깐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할게요. 예. 그 다음에 테러리스트 검거, 테러리스트 검거, 재판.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핵테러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식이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보복하지 않는다. 보복 안 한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고 이제 사태는 수습하는데 보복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두 번째는 테러리스트 검거, 그리고 재판 넘긴다. 3번은 뭐냐 하면은 재래식 무기 사용. 무기를 사용해서 뭐냐 하면은 단호하게 보복하라. 그 다음에 4번은 뭐냐면은 테러리스트와 똑같이, 그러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뭐예요? 보복하라. 요 네 가지 대응 방식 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보복하지 않는다. 그 대신 사태 수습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테러리스트를 검거해서 재판을 넘긴다. 세 번째, 재래식 무기를 사용하되 단호하게 보복한다. 네 번째, 테러리스트와 똑같은 방법으로 보복한다. 자, 그 말은 뭡니까? 핵테러라면은 핵으로 보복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왜? 테러리스트와 똑같이 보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메톡스가 선호하는 방법은 뭐냐면 요거요. 네 번째 방법. 네, 요겁니다. 예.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내용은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